마태복음 칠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비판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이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이 선하거나 악하다는 것을 판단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다른 사람의 가르침이 진리나 거짓이란 것을 평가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다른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사기를 치려고 해도 무조건 믿어주라는 말입니까? 과거에 돈을 꾸었던 사람이 갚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돈을 또 꿔달라 그럽니다. 이번에는 지난번 빚까지 다 갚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말을 믿고 돈을 꿔줘야 합니까? 티비에 나오는 어떤 목사가 자신에게 헌금을 보내면 건강해지고 경제적 축복을 받고 행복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말을 믿고 헌금을 보내야 합니까? 어떤 정치인이 국민들을 위해 열 가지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세금은 깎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말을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그대로 다 믿어야 합니까? 이것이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의 옳고 그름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금하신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육 절에 바른 판단을 할 것을 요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문맥을 벗어나 해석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것을 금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대신 이해심이나 동정심 없이 가혹한 태도로 판단하는 것을 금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금하신 것은 극단적인 비판과 정죄하는 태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금하신 것은 성급하게 적대적으로 지나치게 단순화해서 무자비한 판단을 하신, 하는 것을 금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금하신 것은 잘못된 판단으로 누군가에게 나쁜 평판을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것을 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런 행동들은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행동들은 대인관계에 금이 가게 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한 나라와 한 나라를 망가칩니다. 이런 행동들은 크리스찬으로서 보여야 하는 용서와 은혜와 자비와 정 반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때 따라야 하는 정당한 절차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때 다음에 세 가지 대인관계에 필요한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첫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일 절과 이 절을 말씀 보면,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우리가 비판받기 원하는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비판받기 원하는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비판적인 태도의 위험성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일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이곳에 비판한다는 단어는 심판한다, 정죄한다, 판단한다는 여러 가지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단어는 어떤 판단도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다른 사람들의 죄에 대해 판단을 하셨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지혜롭게 판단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른 판단을 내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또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하신 것은 지나치게 비판적이고 정죄하는 판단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비판적이고 정죄하는 판단을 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지나칠 정도로 판단하는 사람은 자기가 한 것과 똑같은 기준으로 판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만 판단을 받는 것이 아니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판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우리가 이런 판단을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 신학적인 이유를 주셨습니다. 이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비판적인 사람은 그 비판하는 기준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심과 동정심 없이 판단하면 그도 똑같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극단적인 기준으로 정죄해 놓고 아, 나는 몰랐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한 그 기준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바른 생각으로 바른 판단을 내리는 것을 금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사용하는 것을 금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대신 누군가를 지나치게 비판적이고 정죄하는 마음으로 판단하는 것을 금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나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극단적으로 해석해서 잘못된 판단을 했다면 어떻게 느끼시겠습니까? 그리고 잘못되게 판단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다 말하고 다닌다면 어떻게 느끼시겠습니까? 마음의 상처를 입고 화가 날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 대해 바른 판단을 해주길 원합니다. 우리는 그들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잘 생각해보고 정확하게 판단해 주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충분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잘 생각해 본 후에 다른 사람에 대해 바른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우리를 판단해 주기 위하는, 판단하기 원하는 그 기준으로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판단해야 합니다. 많은 대인관계가 함부로 극단적인 판단을 하기 때문에 망가집니다. 많은 경우 극단적으로 내리는 판단은 잘못된 판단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급하게 극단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그 사람과 대화를 갖고 사실 여부를 알아본 후에 서서히 판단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우리는 천천히 조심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 사람에 대해 알아봐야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성공과 실패에 대해 알아봐야 합니다. 그 사람의 두려움과 어려움에 대해 알아봐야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 정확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 더 사랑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에 대해 극단적으로 판단하기 전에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판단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인관계에 필요한 절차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비판받기 원하는 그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비판받기 원하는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또 둘째로 저희가 읽을 말씀 가운데 삼 절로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을 비판한 후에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을 비판한 후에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삼 절로 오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이곳의 티란 눈 속에 있는 작은 물질을 말합니다. 그리고 들보란 큰 건물을 받치는 큰 기둥을 말합니다. 물론 우리의 눈에 큰 기둥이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곳에서 작은 티와 큰 들보를 대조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음의 상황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 안에 들보가 박혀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 눈 안에 있는 티를 빼내주려고 합니다. 아, 움직이지 마세요. 제가 눈 안에 있는 티를 빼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하라고 허락하겠습니까? 이것은 마치 눈을 볼 수 없는 사람이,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 누군가의 눈을 수술해 주겠다고 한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형제의 눈 안에 티를 빼내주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눈 안에 있는 들보를 먼저 꺼내지 않고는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눈 안에 있는 들보를 빼지 않고 형제의 눈 안에 있는 티를 꺼내려고 하는 것은 완전히 위선적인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건설적인 비판을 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설적인 비판은 겸손한 태도로 주어져야 합니다. 자신을 먼저 같은 원리로 판단한 후에 다른 사람을 판단해야 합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문제가 더 큰데 그것은 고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문제에 대해 운운하는 것은 위선적인 행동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자신은 후하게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은 혹하게 판단하는 본능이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우리 자신을 판단할 때는 우리의 동기를 보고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때는 그들의 동기와 상관없이 행동의 결과만 보고 판단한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똑같은 기준으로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또 우리 자신을 먼저 판단한 후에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한국 속담에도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 자신의 잘못이 더 크고 또 변변치 못한 사람이 남의 흉을 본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사람의 눈 안에 있는 티를 빼내려고 쪽집게를 잡기 전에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눈 안에 있는 그 들보를 먼저 빼야 합니다. 그래야 잘 볼 수 있어서 다른 사람의 눈 안에 있는 그 티를 빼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에 이에 대한 좋은 예가 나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을 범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서 죽게 했습니다. 그리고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맞았습니다. 다윗은 문제가 이제 다 해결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셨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한 농부와 그의 한 마리 어린 양에 대해 말해 주었습니다. 가난한 농부에게 한 마리의 어린 양이 있었는데 그는 그 어린 양을 자식처럼 사랑해 주었습니다. 그 농부가 사는 동네에 양과 송이, 소가 많은 양과 소가 많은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 부자에게 손님이 왔습니다. 그러자 그 부자는 자신의 양을 잡지 않고 그 가난한 사람의 양을 뺏어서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다윗은 그 이야기를 듣고 화를 내면서 이런 일을 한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나단은 당신이 그 사람이다 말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눈 안에 있는 티를 빼내려고 했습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이 다윗과 같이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려는 마음이 들면 우리는 먼저 멈춰야 합니다. 멈추고 질문해 봐야 합니다. 나는 내 눈 안에 있는 들보를 빼냈는가?
나도 그 사람처럼 행동한 적은 없지 않는가? 나도 그 사람과 같이 행동한 적이 있지는 않는가? 질문해 봐야 합니다. 잘 생각해 보면 우리도 다른 사람들과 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아주 악한 사람이라고 판단한 그 사람이나 나 자신이나 별로 다를 것이 없습니다. 나와 그 사람과의 차이는 오십 보 백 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을 더 엄하게 판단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후하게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은 더 엄하게 판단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을 판단한 후에, 우리 자신을 먼저 비판한 후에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을 비판한 후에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또 세 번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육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혜택이 될 때만 건설적인 비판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혜택이 될 때만 건설적인 비판을 해야 합니다. 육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이곳에서 예수님께서는 건설적인 비판을 하는 것에 대한 위험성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야 하고 사랑이 없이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사랑으로 건설적인 비판을 할 때도 지혜롭게 판단해서 지혜롭게 판단해서 말해야 합니다. 이곳의 개는 애완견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곳의 개는 야생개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개는 더럽고 경멸시되던 동물이었습니다. 이것에, 이곳의 돼지도 사육해서 기르는 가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아서 돼지를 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돼지는 야생 멧돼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야생 멧돼지는 난폭해서 사람들도 공격합니다. 그러므로 이곳의 개와 돼지는 더럽고 부정하고 어리석고 혐오감을 유발하는 동물들을 말합니다.
개에게 거룩한 것을 준다는 것은, 개에게 거룩한 것을 주면 그 개는 그것이 거룩한지 알지 못합니다. 돼지에게 진주를 준다면 돼지는 그 진주가 귀한 것인지 알지 못합니다. 오히려 먹지 못할 것을 주었다고 진주를 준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지 못하는 무지한 사람들에게 거룩한 것과 귀한 것을 함부로 주는 것에 대해 경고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잠언에도 같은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 구 장 팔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누군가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보고 그 사람에 대해 걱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보고 그것을 아는데 그 사람은 자신이 잘못된 길을 간다는 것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해주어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화를 냅니다. 이런 경우엔 그 사람에게 조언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그 사람은 우리의 조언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관계만 나빠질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조언이 그 사람에게 지금 도움이 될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우리의 조언을 들을 준비가 되었을 때만 조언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조언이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을 때만 조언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죄를 깨닫는 사람들은 우리의 비판이나 조언을 감사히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가 기분 나쁜 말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아, 나한테 그런 기분 나쁜 소리 한다고 화낼 수 있습니다. 저는 젊었을 때 옳다고 생각되면 무조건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들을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도 무조건 말했습니다. 저는 목사로서 바른 말을 해야 하는 책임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물론 기도하고 말을 했지만 상대방이, 상대방이 조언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제가 아무리 바른 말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고 관계만 망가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혜택이 될 때만 건설적인 비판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혜택이 될 때만 건설적인 비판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인관계에 필요한 절차를 무시한다면 대인관계에 불필요한 문제만 야기시키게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가 망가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더 좋은 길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면 더 좋은 대인관계를 형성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와 배우자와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 교인들과의 관계가 더 좋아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인관계에 필요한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이 잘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비판받기 원하는 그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을 비판한 후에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혜택이 될 때만 건설적인 비판을 해야 합니다. 이 가르침을 따라 삶으로 더욱더 좋은 대인관계를 형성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좋은 대인관계의 예를 보여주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